여러분, 본 공연에 앞서서 멋진 사운드로 공연이 더욱 빛나게 해주신 세운미디어의 차재욱 대표님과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첫 번째 순서로 이명순 낭송가의 한방 엑스포 축시가 있겠습니다. She will recite a congratulatory poem for the World Traditional Medicine and Anti-Aging Expo in 산청, Korea. 여러분들 행사 서두에 축시를 넣은 것은 대단히 세련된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전 세계 많은 나라의 행사에 가보았습니다. 행사할 때마다 축시를 먼저 하는 것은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삼 분 정도의 시가 세 시간을 얘기하는 내용을 압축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시가 사람의 마음을 만져준다고 합니다. 시는 그 사람의 경험과 고뇌와 질곡을 담은 함축된 언어입니다. 이 축시를 쓰신 이은재 작가님은 대한민국의 자랑, 인류의 보배 동의보감촌 설립에서부터 개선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많은 고뇌와 고초, 보람과 자랑스러움, 그리고 우리 한방 전통의학과 항노화 산업의 갈 길까지 제시한 내용이 포함된 경험과 고뇌가 시 안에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여러분, 산청은 약초의 고장이면서 인물의 고장이기도 합니다. 낭송을 해주실 이명순 낭송가는 이 근처 산청군 시천면 사리의 남명조식 선생님의 유적지가 있습니다. 조선시대 학자로서 수많은 의병장을 배출한 그 정신을 이어받기 위한 전국시낭송대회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수많은 대회에서 수상을 한 최고의 낭송가 이명순 낭송가의 축시 The Scent of Medicinal Herbs That Stirred the World, 세계를 진동시킨 약초의 향기의 축시를 백영현 명인의 대금 연주와 함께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